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랑 같이 좀 특별한 문장들 만나볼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생텍쥐페리의 어린왕자, 다들 뭐 한 번쯤은 들어보셨거나 읽어보셨죠?
그럼요. 정말 유명하죠. 어른들을 위한 동화라고도 하고.
맞아요. 이게 시대를 넘어서 계속 사랑받는 이유가 있잖아요. 그 안에 담긴 말들이 곱씹을수록 되게 깊어요.
네, 그렇죠. 그냥 동화가 아니라 어른들이 좀 잊고 사는 것들, 뭐 순수함이라든지 삶의 본질 같은 거, 그런 걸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저희가 특별히 한 6개 문장을 골라봤어요. 아름답기도 하고 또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문장들이요.
네, 짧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가 아주 깊은 문장들이죠.
맞아요. 영어 표현도 익히고 또 그 안에 담긴 지혜도 같이 느끼면서 좀 더 즐겁게 영어랑 친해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아요. 첫 번째 문장 읽어주시겠어요?
네, 제가 읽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All grown-ups were once children, but only few of them remember it. 다시 한번요. All grown-ups were once children, but only few of them remember it.
아, 모든 어른들은 한때 아이였지만 그것을 기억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들을 때마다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문장 같아요.
그렇죠. 어른이 된다는 게 뭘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여기서 나온 단어들 좀 볼까요? Grown up, 이게 어른이라는 뜻이죠?
네, 맞아요. 동사 grow up에서 온 명사죠. 그리고 once는 한때, 예전에 이런 의미로 쓰였고요.
그리고 뒷부분, but only few of them remember it. 이 부분이 좀 핵심인 것 같은데요.
네네.
Few랑 a few 차이, 이거 중요하잖아요.
아, 그렇죠. A few는 조금 있는 긍정적인 느낌인데 그냥 few라고 하면 거의 없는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죠.
그러니까 그걸 기억하는 어른이 정말 드물다, 거의 없다는 걸 강조하는 거네요.
맞아요. 어릴 때 세상을 보던 그 방식 있잖아요. 막 순수한 호기심 같은 거? 그런 걸 떠올리게 만들어요. 어쩌면 우리 안에도 계속 그 아이가 살고 있는데
너무 바빠서.
네, 너무 바쁘게 살다 보니까 그냥 잊고 지내는 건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들고요.
아, 그러게요. 그런 성찰을 하게 만드는 문장이네요. 자, 그럼 이 느낌을 이어서 두 번째 문장으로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번엔 제가 읽어볼게요. It is only with the heart that one can see rightly. What is essential is invisible to the eye. 한 번 더 들어보세요. It is only with the heart that one can see rightly. What is essential is invisible to the eye.
아, 이 문장 정말 유명하죠?
네, 그렇죠.
오직 마음으로만 제대로 볼 수 있어? 정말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 뭐랄까, 어린왕자 전체를 딱 관통하는 그런 메시지 같아요.
맞아요.
많은 분들이 막 인생 문장으로 꼽기도 하고요.
네네.
문장 구조를 살짝 보면 이거 it is that 강조 구문이네요.
아, 맞아요. 강조구문. 여기서 only with the heart, 오직 마음으로만 이 부분을 딱 강조하고 싶은 거죠.
그냥 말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이 실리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마음으로만 뭐 이런 뉘앙스죠. 단어도 몇 개 볼까요? Rightly는 올바르게, 제대로 이런 뜻이고 네, 부사.
부사죠.
그리고 essential은 본질적인, 가장 중요한 형용사고요.
그럼 invisible은요?
아, invisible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이죠. 보이는 visible 앞에 부정을 뜻하는 접두사 in이 붙은 형태고요.
아하, 그렇군요. 결국 이 문장은 뭐 겉모습이나 그냥 보이는 거 너머에 있는 거, 진짜 가치, 본질 이런 건 마음의 눈으로 봐야 한다. 이런 깊은 메시지를 주는 거네요.
네, 맞아요. 특히 요즘처럼 좀 보이는 것에 많이 좌우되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정말 그래요. 무심코 지나치기 쉬운 그런 소중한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들어요. 자, 그럼 세 번째 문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관계에 대한 통찰이 담겨 있는 문장인데요.
네, 기대되네요. 제가 읽겠습니다. It is the time you have wasted for your rose that makes your rose so important. 다시 한번요. It is the time you have wasted for your rose that makes your rose so important. 아, 이 문장은 네 장미가 그토록 소중해진 건 네가 그 장미를 위해 들인 그 시간 때문이야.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어린 왕자가 여우한테 배우는 아주 중요한 진리죠.
네, 여기도 보니까 it is carries that 강조 구문이 또 쓰였네요.
아, 그러네요. 이번에는 뭘 강조하는 거죠?
주어 부분을 강조하는 것 같아요. The time you have wasted for your rose. 그러니까 네가 너의 장미를 위해 쏟은 그 시간, 바로 그 시간이 장미를 특별하게 만든다 이거죠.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 have wasted는 현재 완료 시제잖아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장미에게 시간을 쏟아왔다는 걸 보여주죠. 근데 이 waste라는 단어요.
네, waste요. 보통은 낭비하다 아닌가요? 약간 부정적인 느낌?
그렇죠. 보통은 그렇게 많이 알고 있는데 여기서는 그 뉘앙스가 조금 달라요.
어떻게 다른가요?
여기서는 시간과 노력을 막 아낌없이 쏟아붓다, 정성을 들이다 이런 좀 긍정적인 느낌으로 봐야 해요. 문맥을 보면 알 수 있죠.
아하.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보낸 그 시간 자체가 그 장미를 세상에 딱 하나뿐인 존재로 만들었다. 이런 의미니까요. 헛된 시간이 아니라 아주 가치 있는 시간인 거죠.
아, waste에 그런 속뜻이 있었군요.
와, 단어 하나도 그냥 보면 안 되고 문맥 속에서 파악하는 게 진짜 중요하네요.
그럼요. 그리고 뒷부분 makes your rose so important. 이 부분은 너의 장미를 매우 중요하게 만들다. 이런 오형식 구조로 볼 수 있겠고요.
네, 맞습니다. 결국 어떤 관계든 뭐 사람이든 물건이든 우리가 시간과 마음을 쏟아야만 비로소 의미 있고 소중한 존재가 된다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얻어지는 건 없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그러네요. 시간과 정성이 관계를 특별하게 만든다. 정말 공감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네 번째 문장으로 이어가 볼게요. 이것도 약간 마음의 중요성 이런 걸 얘기하는 문장 같아요.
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The most beautiful things in the world cannot be seen or touched. They are felt with the heart. 한 번 더요. The most beautiful things in the world cannot be seen or touched. They are felt with the heart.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들은 보거나 만질 수 없어. 오직 마음으로 느껴야 해. 아, 이것도 앞서 나왔던 두 번째 문장이랑 좀 통하는 데가 있네요. 깊은 울림이 있어요.
네, 맞아요. 여기서 문법적으로 좀 볼만한 건 수동태 표현들이죠.
아, 수동태요?
네, cannot be seen, 보여질 수 없다. Cannot be touched, 만져질 수 없다. 그리고 are felt, 느껴진다. 전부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pp 형태잖아요.
네네.
아름다운 것들이 주체가 아니라 우리에 의해서 경험되는 대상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the most beautiful things처럼 최상급 표현 뒤에는 보통 in the world 같은 범위 표현이 자주 같이 온다는 거. 이것도 기억해두면 좋겠네요. 세상에서 가장 뭐뭐한 것 이런 식으로요.
아, 맞아요. 좋은 포인트네요. 그리고 하나 더. 두 문장 사이에 쉼표가 아니라 세미콜론이 쓰였어요.
아, 세미콜론이요? 그건 어떤 역할을 하죠?
세미콜론은 아주 밀접하게 연관된 두 개의 독립된 문장을 연결할 때 쓸 수 있어요. 뭐랄까, 마침표보다는 좀 부드럽게 이어주면서도 쉼표보다는 조금 더 명확하게 구분짓는 느낌?
오, 세미콜론의 역할까지. 덕분에 문장이 더 입체적으로 보이네요. 그럼 이 문장은 결국 뭐 사랑, 우정, 기쁨, 감동 같은 거 있잖아요. 형태는 없지만 우리 삶을 진짜 풍요롭게 하는 소중한 것들. 그런 건 물질적인 감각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껴야 한다는 거군요.
네, 맞아요. 눈에 보이는 것만 너무 쫓다 보면 놓치기 쉬운 그런 진정한 아름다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섯 번째 문장으로 가볼까요? 이번엔 자기 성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It is much more difficult to judge oneself than to judge others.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It is much more difficult to judge oneself than to judge others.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보다 자기 자신을 판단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다. 하, 이거 정말 그렇지 않나요?
맞아요. 완전 뼈 때리는 말이죠. <laughs>
맞아요. 우리는 다른 사람 장점, 단점 이런 거는 되게 쉽게 말하는데 정작 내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는 건 와, 진짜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네. 여기서 much more difficult 이 표현을 좀 볼까요? More difficult가 더 어려운 비교급인데 그 앞에 much를 붙여서 훨씬 더 어렵다고 강조하고 있네요.
그렇죠. 비교급 강조할 때 much 말고도 뭐 a lot, far, even, still, way 이런 부사들 쓸 수 있죠.
네. 그리고 judge oneself는 자기 자신을 판단하다. 주어랑 목적어가 같을 때 쓰는 이런 대명사를 뭐라고 하죠?
아, 재귀대명사라고 하죠.
아, 맞다. 재귀대명사. 소크라테스 유명한 말 있잖아요. Know yourself. 여기서 yourself도 재귀대명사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문장 구조를 보면 이것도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네요.
그렇죠. it이 형식상의 주어고 진짜 주어는 뒤에 나오는 to judge oneself, 자신을 판단하는 것, 이 부분이죠.
네, 다른 사람 판단하는 것보다 자신을 판단하는 게 훨씬 어렵다는 의미를 아주 명확하게 전달해주죠.
결국 남한테는 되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면서도 자기 자신한테는 좀 관대해지기 쉬운 게 사람 마음인데 이 문장은 그런 점을 딱 짚어내면서 스스로를 돌아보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또 어려운 일인지 동시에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나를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다 이런 말도 있듯이 어려운 만큼 꼭 필요한 과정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자, 어느덧 마지막 여섯 번째 문장입니다. 시간이 금방 가네요.
그러게요. 벌써 마지막이네요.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No one is ever satisfied where he is. 다시 한번요. No one is ever satisfied where he is.
누구도 자신이 있는 곳에 완전히 만족하지 못한다. 이 문장은 뭔가 좀 쓸쓸하게 들리기도 하고 동시에 또 인간의 어떤 보편적인 속성을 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렇죠. 여기서 no one is ever satisfied 이 표현을 잘 봐야 할 것 같아요. No one은 아무도 않다는 전체 부정을 나타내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 ever가 붙어서 결코 단 한 번도 만족하지 못한다는 그 부정의 의미를 아주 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아, ever가 그런 역할을 하는군요. 결코 만족 못한다. 그리고 where he is 이 부분은 그가 있는 곳이라는 장소를 나타내는 관계부사절 맞죠?
네, 맞아요. 앞에 뭐 the place 같은 선행사가 생략된 형태로 볼 수 있고요. Stay where you are. 네가 있는 곳에 머물러 처럼 쓰이기도 하고요.
네. 이 문장은 그럼 사람들이 현재 상황에 만족하거나 안주하지 못하고 계속 더 나은 곳, 다른 무언가를 좀 갈망하는 그런 경향을 보여주는 걸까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어쩌면 이게 뭐 발전을 이끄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겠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현재 행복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게 만드는 이유가 될 수도 있겠죠.
아, 정말 양날의 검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현재에 감사하는 마음이랑 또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열망.
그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는 지혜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어린왕자 속 6개의 명언을 저희랑 같이 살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짧은 문장들인데도 정말 생각할 거리도 많고 또 유용한 영어 표현들도 많이 담겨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오늘 나눈 문장들 중에서 혹시 특별히 더 마음에 남는 구절이 있으셨어요? 저는 역시 그 오직 마음으로만 제대로 볼 수 있어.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 이 구절이 계속 맴도네요. 세상을 보는 방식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보다 자신을 판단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다는 말에 좀 와닿았어요. 약간 뜨끔하기도 하고 스스로에게 좀 더 솔직해져야겠다. 뭐 이런 다짐도 하게 되고요.
다 좋았지만 역시 각자에게 좀 더 울림을 주는 문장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은 어떠셨을지 궁금하네요.
네.
오늘 함께 나눈 이 아름다운 영어 문장들 여러 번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의미를 자신의 삶에 한번 비추어 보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정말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영어 실력도 쑥쑥 키우고 또 마음의 양식도 풍성하게 얻는 그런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남겨드리고 싶어요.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 중에서 어떤 구절이 여러분 마음에 가장 깊이 와닿았나요? 그리고 그 의미를 앞으로 일상 속에서 어떻게 한번 되새기면서 살아갈 수 있을지 한번 천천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와 함께 이렇게 의미 있는 시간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Keep learning and see you next time.